원 스트라이크. 높게 센터쪽 멀리 비행합니다. 배정대가 따라갑니다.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요. 우와, 담장 위로 넘어갔어요. 노시환의 투런 홈런.
잔여 경기에서 뭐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은 선수잖아요. 근데 시리즈 중에는 이런 장면을 연출을 해야 돼요. 이제는 이제 그 책임감이 생겼어요. 그만큼.
지금 타구가 정중앙으로 날아서 이 공의 비행거리가 상당합니다.
네. 그러니까 연차는 적고 나이는 어리지만 이거 숙명이에요. 이제 노시환은 홈런을 쳐야 되는 그런 선수로 바뀌었어요.
그러네요.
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적지 않겠지만 네.
보세요. 이 타구가 담장 뒤쪽에 지금 그 몬스터. 이번엔 또 왼쪽이에요. 또 하나 날아갑니다. 채은성도 때립니다. 6월 5일 9시 19분 수원 현재 분위기 이렇습니다. 한화가 9대2까지 스코어를 벌려놓습니다.
주권 선수의 구위는 오늘 좋았어요. 그 구위를 잡아냈다라는 점이 고무적입니다.
노시환의 투런 홈런 그리고 채은성의 투런 홈런 8회에 넉점을 달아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 시너지가 어제 경기 하위타선 역할, 오늘도 하위타선 백업급 선수 역할에 해줘야 될 선수가 가세가 되면 힘이 나죠.
끝나지 않아요. 한화의 공격이 2사 후에 끝나지 않습니다. 최재훈 오늘 5출루 경기예요. 못 맞는 공 2개, 볼넷 하나, 2안타. 채은성도 투런 홈런을 때려냈습니다. 시즌 5호 홈런.
이번 이닝에 주권 선수가 이 체인지업만 주구장창 던진 게 아니에요. 슬라이더도 가미를 했는데 채은성은 이걸 잡아냈고, 그다음에 노시환은 빠른 계열을 또 잡아냈어요.
그렇죠.
네.
그러면서 투아웃까지 잘 잡아놓고 노시환에게, 채은성에게 투런 홈런 두 방을 허용했습니다. 어제도 꽤 오랜 시간 이곳 수원에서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던 한화 팬들이 최강 한화를 연호합니다. 장진혁 1-1.
경기 전체를 확대시켜 보면 KT 입장에서는 바리아 선수 다음에 나온 김기중 선수의 대처가 조금 아쉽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
KT 입장에서요.
네.
그죠? 느린 땅볼이에 처리가 되지 못합니다. 실책. 오늘 두 개의 홈런 허용하면서 주권은 올 시즌 5개째 피홈런. 본인의 홈런 기쁨도 채 가시기 전에 채은성의 투런 홈런을 바라보고 있는 노시환입니다.